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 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금일 제가 두 번이나 추천드렸던 룸 네트워크 한 번 더 눌림 타점 추천 나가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비트코인 흐름 살짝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삼천육백만 원까지 열려있고 눌러주고 다시 상승이 나온다면 사천육백만 원까지도 상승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현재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한 이유 설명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에스브이비 사태가 최악은 넘겼다라고 판단하면서 증시는 상승을 하였는데요. 전일 급등했던 빅스 지수는 에스브이비로부터 시작된 공포가 한층 가라앉아 최고점 대비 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원래 이십오 비피, 오십 비피로 싸우다가 동결 이야기도 나왔지만 금일 기준으로 확인 시 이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칠십구 퍼센트로 쏠리고 있으며 연준이 아직 할 일은 많으나 나스닥은 오십 비피 인상 예상을 벗어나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비자 물가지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씨피아이가 예측치와 동일하게 나왔으며 여기 보시면 실제 예측치 동일하게 나왔죠. 근원 씨피아이는 저번 달 예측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근원이 엠오엠 저번 달 대비 예측치 이전보다 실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일월부터 나왔던 이야기지만 고용이 탄탄하면서 도시로 사람들이 몰리고 집을 빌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서 렌트비가 올랐기 때문에 이번 씨피아이 예상치보다 살짝 상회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실리콘밸리 은행의 모든 예금자들의 예금보호 조치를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은행주들이 회복을 못했으나 십사 일 기준 회복을 하면서 비트코인도 추가적인 탄력을 받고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가 상승함에 따라 알트코인들이 하나씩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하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가지 않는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승한 알트코인들이 눌러줄 때 매수하는 방법으로 기다리시거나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들을 찾아서 선매수 후 급등을 하면 파는 방식으로 매매하시면 되는데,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종목들 찾아드리면서 매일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들고 계시는 종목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눌림 종목, 아직 펌핑 나오지 않는 종목 찾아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회원분들이 최근 수익을 인증해 주셨는데 삼월 팔일 모스코인 백십사 원에서 백삼십오 원 안내 드렸고요.
십일 날 모스코인 백이십 원 체결되고 십사 일 매도가 백삼십오 원 목표가가 와서 사 일 만에 십사 퍼센트 수익 챙기시면서 매도하시고, 현재 강한 급등이 나온 룸 네트워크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두 번이나 추천드렸습니다. 삼월 팔일 날 룸 네트워크 칠십삼 원에서 팔십사 원 제가 한번 추천드렸으면서 삼월 구일 체결되셨고, 삼월 십일 눌림이 다시 왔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칠십삼 원에서 칠십팔 원 추천 한 번 더 드렸습니다. 룸 네트워크 칠십삼 원에서 팔십 원 사이에 매수하셔서 수익률 단기적으로 육 일 만에 칠십삼 퍼센트 챙겨드렸으며, 십삼 일 단타로 추천드린 종목 피르마체인 이십 퍼센트, 폴리곤 오 퍼센트, 누사이퍼 팔 퍼센트 바로바로 추천 종목으로 수익 챙겨드렸으며, 매일 단타 종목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룸네트워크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삼 원까지 상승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점에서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 단기 추세 그어보시면 아직 조정을 덜 받아준 모습인데요. 자세한 타점은 네 시간 봉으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확인해 봤을 때 백 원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 시간 봉도 동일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서 눌림없이 바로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룸 네트워크 매수 타점 이 분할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매수 백 원에서 백사 원, 현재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일 차 매수 타점 드렸고요. 일 차 매수 후 지지 라인이 이탈한다면 이 차 매수 타점은 팔십이 원에서 구십 원 사이로 이 차 매수 진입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단기 추세를 이탈하는 칠십오 원을 손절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 매도가도 분할로 드리겠습니다. 일 차 매도가는 백십칠 원, 백이십구 원, 백사십 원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종목 분석 및 종목 진단 받고 싶은 분들은 무료니 걱정하지 마시고 위 번호로 급등코인 아니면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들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이백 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일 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